시원하게 마무리하고 엔딩은 물 한 잔 먹고, 아우, 땀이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안녕하십니까, 휴머니즘 유튜버 오춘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 수요일 점심시간 열두 시 짝짝짝인데요. 대전대 서문에 와 있어요. 근데 여기 박대장 바베큐라고 이미 옥천에서는 뭐 이름 좀 날렸던 그 바베큐 집인데요. 예, 점심 특선합니다. 이렇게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예, 바베큐도 요즘 야외 바베큐 유명하죠. 저기 보시면 통나무 다 보이죠. 예, 한 팔천오백 원에 순두부찌개 정식, 막국 정식. 뭐 바베큐 삼겹살 주고 뭐 국수 주고 괜찮지 않나요? <laughs> 다음에는 고기도 한잔 먹고 오늘은 점심 특선 한번, 예, 들어가서 한번 잘해볼게요. 무지하게 덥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냥 우리 그 캠핑 온 그런 느낌 있죠. 예, 예, 사랑하는 연인이나 가족과 함께 한 번쯤은 오늘 맛집이 아닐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되고 한번 들어가서, 예, 점심 특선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입장. 눈 온 듯한 아름다운 자갈길 따라 여기는 이제 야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예, 저거 보세요. 아이고, 이게 고기 굽는 판이요? 예, 우리 어, 유에스에이, 아, 그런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오죠. 이런, 이런, 이런 부분들, 그죠? 이 층에 계단 올라가면 이 층에도 야외 테이블이 있어요. 운치가 좋아. 이렇게 이 층 올라가면 이렇게 야외 바비큐. 예, 조금 각 나오지 않나? <laughs> 뒤에는 이렇게 용운동 산이 보이고요. 어, 이 층에도 이렇게 운치가 야외에서 이쪽이 이제 이렇게 전경이 이렇게 좋습니다. 예, 이런 데서 저녁에 한 뭐 간단하게, 예, 자리하면 어떨까? 아, 여긴 주방이네. <laughs> 자, 예, 술은 내가 탈게요. 썸은 네가 타세요. 예, 간단하죠? 이런 데서 이렇게 사랑이 싹 트는 거지 뭐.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저는 점심 식사로 왔고요. 다음에 고기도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근데 여기 오니까 그 여러분 장작 태우는 그 냄새 있죠? 어, 막 그 향이 확 옵니다. 지금 이 나무도 되게 신뢰도가 있어 보이고, 야, 이런 건 되게 예쁘다. 난로 이런 거, 그죠? 예, 이런 운치와 정감 있는 거 시내 한복판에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제 번호를 등록을 해야 돼요, 일단.
여기 와인바와 함께, 예, 현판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쪽팔리게 살지 마라. <laughs> 아주 멋있네요. 네, 박대장 바베큐 메뉴판인데요. 저는 이제 특선을 이렇게 해서 막국수 정식, 비빔막국수 시켜 팔천오백 원이에요. 순두부찌개는 이 인 이상 가능하네요. 이제 저녁 때 오시면 이렇게, 예, 뭐 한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이런 선에서 세트가 이루어지고요. 또 이렇게 단품 주문이 또 가능하네요. 이렇게 일단은 메뉴판 보면서 점심시간이니까 이건 뭐 보리차, 예, 아이스 보리차, 이건 뭐 술도 아니요. 그냥 한 잔 마시고 화장실 찍사하면 끝나. 요거에 점심 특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트 메뉴 바베큐 삼겹부터 나왔습니다. 단촐하게 나왔는데, 예, 아이스 보리차 하나 딱 해서니, 예, 기분 빠따나 해죠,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먹을게요.
지금 육수랑 소스를 다 저희가 만들어서요.
어. 아, 이거 박스네.
잠깐만요. 네, 육수 살짝 넣어서 드셔도 맛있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야, 플레이팅도 멋있네요. 이렇게 일단은 보기, 보기 좋은 떡이 먹기, 먹기도 좋다고 딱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육수가 나오는데, 예, 한번 시원하게 한번 맛 좀 볼게요.
아, 깔끔하게 잘했네. 예, 이렇게 팔천오백 원에 이 정도 한 상이면 여러분들, 예, 뭘 더 원합니까? 이거는 마늘 소스를 곁들인 야채하고, 예, 고추, 마늘, 상추, 바베큐, 요 백김치, 요거 무말랭이하고 쌈장, 이렇게 비빔막국수, 이렇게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일단은 맥주부터 아이스 보리차 아닙니까? 으, 으, 부릉 부릉 부릉. 이거 보리차 한 잔 안 먹으면 고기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일단은 낮이니까 보리차 한 잔만. 오늘 또 운 좋게 제가 업무가 없는 날이 매주 수요일이. 그리고 공깃밥이 이렇게 하나 나옵니다. 공깃밥이. 자, 요렇게. 아이고, 뭐 그냥 기가 막혀. 자, 일단은, 에, 목마른 사슴 물을 먹지만, 에, 휘말리는 오춘봉은, 예, 아이스 보리차를 마시죠. One, two, three, 터릉 비리바라뽕. 네, 한잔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이마 아닙니까? 아, 막국수가 시원하게 이렇게, 요게 메밀 막국수죠. 예, 살얼음 동동돼서 비빔 막국수로. 아이고, 딱 이, 이거 아시죠, 이거? 예, 새싹 야채. 몸에도 좋아 보입니다. 양념장하고 다 여기서 직접 했다는데, 이게 고깃집에는 여러분들, 이 비빔, 어, 이런 막국수나 비빔, 아니면 물냉면이나 물막국수 이런 게 맛이 좋아야 돼요. 매콤새콤 달콤하면서, 아, 일단 이 새싹 야채하고 비빔장이 조화가, 우와, 이거는 바로 따라줘야 돼. 어지러운 물을 이렇게 보리차 따라 들고 바베큐 한 점 싸야죠, 여러분들. 아이고, 기본이란 게 기본. 이걸 하나 마늘 소스에 살짝 찍어서, 이거는 무말랭이, 그리고 야채도 좀 넣고, 이 고추 마늘 하나씩 넣어줘야 돼요. 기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추 마늘 넣어서, 야, 이렇게 밥에 한 쌍. 점심에 이런 행복 있나요? 가겠습니다. <laughs> 원, 투, 쓰리, 쓰리, 이리 바로 뽕. 진짜 이 갈증이 쫙 내려간다 아닙니까? 고기의 분량이 꽉 빼었네. 와, 와, 매콤새콤한 막국수에 바베큐 보쌈. 아, 여기 매일 오고 싶어. 우린 구라밖에 없죠. 어쨌든 전 대전에 있는데 대전근교에 이렇게 제 마음에는 속초인데 여러분 어떨지 모르겠어요. 제 마음은 매일 오고 싶네요. 매일. 그냥 everyday. 엄청 매울 것 같은데 가볍게 매콤합니다. 이건 초등학생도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맛 정도. 이렇게 시원한 물냉 육수. 아, 이게 매콤한 걸 깔끔하게 떨어뜨려주네. 아, 얼른 한 쌈 하고 한 잔 더 빨아야 돼. 아유, 마음이 급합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막 그 확 땡기는, 아이고 씨, 마늘 떨어졌네. 인생 뭐 오르막 내리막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늘도 오르막 있으면 내리막 있습니다. 이 삶과 음식은 알 수 없음이 있죠. 다 입맛이 틀리고 스타일이 틀려요. 하지만 오늘은 저는 행복하네요. One, two, three, 투, 비리바라봉. 저는 점심에 반주를 이렇게 아이스브리치 하나 하면 좋더라고. 어우, 이 텍사스 바베큐 불맛이 뒷골까지 막 땡겨. <laughs> 너무 좋다. 일반 보쌈하고 이런 거하고 퀄리티가 격 자체가 틀립니다, 여러분. 격 자체가 이렇게 멀어 멀어. 어디 돼지고기 삶은 거하고 이렇게 바베큐하고 비교를 해. <laughs> 여러분, 이 막국수 먹을 때는 아우 이거 보세요. 정말 이게 여기 불맛 보이죠? 저 큰 바베큐 통 있죠? 텍사스 바베큐 통에 구워서 육삼냉면 하나 먹어. 육삼. 아유, 육삼 하나 안 해주면 진짜 섭섭하다. 아유, 육삼도 안 하면 여기에 마늘 고추를 안 넣는 그런 아마추어도 있어. 마늘 고추는 필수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무말랭이나 이싱이 하나 넣으면 이렇게 육삼. 육삼 에고 한 잔 마시면 우리 아마추어지. One, two, three, 투, 여기 바로 뽕. 육삼 아닙니까?
딱 이 맛을 원했어요. 깊은 고기 맛에 매콤한 이 비빔막국수의 그런 콜라보레이션? <laughs> 에이, 다 따라버리지 뭐 이거 뭐. 여기 양념장 남은 거에 밥 슥슥 비벼 먹으면 엔딩 할 것 같아. 아, 고기가 혼자인데도 양을 솔찬게 줘요. 아이고, 저도 양이 작은 편은 아니죠. 여러분 아시죠? 근데 충분해. 거기다 이 밥까지 있으니 웬만한 선수들은 이거 다 못 먹습니다. 자신해요. 좀 잘 드시는 분은 저처럼 먹는 분은 양이 딱 맞고, 웬만한 분들은 이거 다 못 드셔요. 제가 장담합니다. 아우, 꼭 느낌이 바닷가나 계곡 근처에 가서 야외에서 이렇게 딱 그 대우받는 느낌. 돈 만 원에 어디서 이런 대우를 받습니까, 여러분들? 없습니다, 없어. 저도 여기에 아니지만 이 만 원의 행복에는 최저비용의 최대 행복이라는 오춘봉의 어떤 제 가치관이죠. 예, 저는 옆집 사는 것도 있지만은 최저비용의 최대 행복이라면 그 길은 계속 가고 싶어요. 앞으로도 돈이 많을 리는 없겠지만 만 원의 이런 행복이라면 여러분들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곡발. 예, 우리 빠꾸 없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쌈을 쌀 때 이 밥을 살짝 넣어주면요, 또 다른 그 필촉 센스가 오는 거야. 바비큐 하나 넣고 무말랭이도 넣어주고 마늘 하나 딱 올리고 고추 하나. 이 마늘 고추 이런 찬류들은 셀프입니다, 여러분. 먹고 싶은 만큼 예, 셀프바에 가져오면 되고, 이렇게 밥을 하나 좀 들어가면 좀 그 포만감? 탄수화물의 어떤 입맛. 음. 그럼 고기 네 점이 남아서, 야, 마늘 네 개니까 맞고, 상추 두 개, 고추 네 개. 어, 필요한 거 가지고 가면 돼요, 이렇게.
상추 두 개, 고추 네 개. 우리 셀프바가 다 있어요, 이렇게. 상추는 딱 두 개만. 딱 필요한 만큼만. 요즘 막 냉기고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아, 얘가. 상추 두 개. 그리고 고추는 네 개. 네, 개수가 맞으면 돼, 이렇게. 딴 거는 다 있으니까. 네, 여기 셀프바에서 셀프로 이렇게 딱 먹을 만큼만. <laughs> 아이고. 우리 여러분들 뭐 그냥 저는 뭐 이것저것 가리지도 않지만은 <clears throat> 참 그 만 원의 행복일 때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돈을 많이 내고 비싸게 내서 더 좋은 거 먹으면 좋겠지만서도 요즘에 사실 누구 하나 없이 안 힘든 사람이 몇입니까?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대충 라면 끓여 먹고 아니면 아무거나 먹고 이러지 마시고요. 매번 그럴 순 없지만 저처럼 좀 시간이 허락되고 좀 자유로운 시간대에 조금 가, 가까이 근교에 맛있는 곳 좀 꼭 찾아가서 비용이 많지 않다면 이렇게 함께 자리하는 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저는 일정이 골동품 경매에서 예, 목금토일은 무지하게 바빠요. 뭐 낮이고 밤이고. 근데 월, 화, 수, 목요일 점심까지. 특히 이 수요일은 하루가 통으로 쉬는 날이라 이런 행복한 자리 같습니다. 맥주 한잔 마시는 여유도 있고요. 알겠습니다. 원, 투, 쓰리, 도르, 이리 바라보. <laughs> 고기에 밥에 막국수에 그냥. <laughs> 인생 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육삼 하나 또 가야지. <laughs> 아우, 무말랭이가 맛있다 이게. 거의 여기서 직접 담궈서 다 하는 것 같아. 먹어보면 알아요 여러분들. 이게 업소용인지 아니면 자체 레시피인지. 아유, 아이스볼찬 하나 다 깠은 게 추가는 안 시킬게요. <laughs> 이거 몇 가지. 낮 시간이라 암만 쉬는 날에도 맥주 한 병 이상 먹으면 좀 오버런이야. 네, 냉면에 딱 바베큐 하나 싸가. 음, 냉면 한 번, 밥 한 번. 입맛이 쫙 빼인 바베큐나 너무 좋아 이건. 고추, 마늘, 상추 저는 딱 제가 먹을 만큼만 재고파악해서, 저는 혼자 많이 다니니까 좀 그런 거에 익숙한 편이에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의지간하면 안 남기고 싹 먹어요. <laughs> 냉김 아깝잖아. 그리고 그냥 좀 남을 때는 포장을 해갑니다 저는. 이건 밥이랑 싸서 우리 가족들도, 아유, 바베큐, 이거 텍사스 바베큐입니다 여러분들. 오, 아직도 불향이 쫙 나네요. 오돌뼈는 가능하면 뺏겠습니다. 아우, 이십, 삼십 대 철근도 씹어 먹었는데 이제 오십 대 되니까 오돌뼈를 철근처럼 씹먹지 못하겠어. 인정할 거 빨리빨리 인정해야 그냥. 국도 넣고 면도 넣고 풀옵션으로. 그리고 소스에다 밥 하나 비벼 먹으면 딱 끝날 것 같아. 이렇게 엔딩쌈이라고 하죠. 어우, 남은 아니, 밥 한 반 공기 남았죠? <clears throat> 넣어야지. 야채 남은 거 어차피 비빔밥이니까 마늘 소스랑 <clears throat> 어울릴 것 같아요. 아유, 이거 무말랭이 이걸 반찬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있죠. 이게 밥을 비빌 때 방법이 많은데, 이렇게 수저로 비비는 것보다 젓가락으로 이렇게 싹싹 돌려주면 뭐가 있냐면, 우리가 막 누르면 이런 이게 다 으깨지잖아요. 그게 다 살아있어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래 다 비벼지거든요. 뭐 완벽하게 비비는 것보다 이렇게 설렁설렁 비비는 거지. 설렁설렁 비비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먹기가 더 좋아. 그냥 수저로 막 비비는 것보다. 아유, 이렇게 완성됩니다. 예, 빠꾸 없죠? 이렇게 냉면 육수, 무말랭이 딱 이건 반찬으로 놓고. 끝날 때 끝난 게 아니지 뭐. 인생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아우, 저한테는 매콤새콤하고 딱 좋네. 이게 점심 특선 풀, 풀세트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니, 그러니까 오늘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이것저것 점심을 많이 먹었지만은 현재까지는 일 빠따. 칠월 육일 오늘까지만. 말이 필요 없네. 이거 무말랭이가 아작아작 찰져. 물은 밥 공기에다가, 아, 그리고 냉면 육수도. 아우, 땀이 뻘뻘 납니다, 여러분들. 예, 우리 빠꾸 없죠. 땀이 뻘뻘 나. <laughs> 아이고, 이 맛을 먹는 거지 뭐.
왠지 밥 한 끼로 칠월 한 달이 잘 풀릴 것 같아. 그런 기분 좋은 느낌? 네, 이 정도면 클리어했죠? 아, 일단 냉면 육수로 아, 시원하게 마무리하고 엔딩은 물 한 잔 먹고, 아우, 땀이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물까지 클리어했어요. 이렇게 점심 한 끼 먹으면서 만원의 행복 여러분 함께 했는데요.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도 어딜 가든 어느 순간이든 여러분 소중하시잖아요. 저도 그래요. 우리 다 소중하니까 밥 한 끼, 또 일, 또 가정, 하는 모든 일들이 즐겁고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박대장에서 오춘봉 휴마니즘 함께했습니다. 원, 투, 쓰리. 트르 밀어주고 당겨주고 당겨주고 우리 가족의 팔은 안 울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